안녕하세요. 희양이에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숄을 뜨고 나서 다림질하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저도 처음에 다림질을 할 줄 몰라서 쭈글쭈글한 숄을 하고 다녔었는데 공방에서 다림질하는 걸 배운 뒤로는 예쁜 숄을 하고 다녀요. 모르시는 분들 없게 해볼게요.
지금 뜨개를 다 했고 어, 세탁해서 건조만 시킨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스팀 다리미로 해보려고요. 그래서 특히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경우에는 여기가 좀 볼록볼록 얘가 잘 펴져 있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끝에 무늬가 들어간 경우는 여기 끝에가 안에 말려가지고 무늬가 전체적으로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이거를 스팀 다리미로 예쁘게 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런 뭐 쿠션이라든지 밑에다가 깔 뭐 이런 담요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이런 것을 이렇게 두 겹으로 지금 돼 있는데 여러 겹 말아가지고 좀 두께감이 있게, 왜냐면 스팀을 쏘이고 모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손으로 두드려주기도 할 거거든요. 그럴 때 좀 쿠션감이 있어야 작업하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스팀 다리미 준비해주세요. 저는 바닥에 눌러서 쓰는 타입은 아니고 스탠드형으로 쓰는 스팀 다리미거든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더 눌러 쓰는 게 또 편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이 제품 온 해주고요. 물 담아주었어요. 그리고 이게 온도가, 얘는 제 거는 이게 좀 약한 온도고 이게 높은 온도거든요. 일단 약한 온도로 다림질을 해보다가 다림질이 안 되는 것 같으면 높은 온도로 올리시면 돼요. 일단 낮은 온도로 세팅해 놓고 기다려줍니다. 지금 제가 코바늘로 작업한 이 숄 같은 경우는 굳이 뭐 앞뒤를 가려서 가면서 쓰는 게 아니에요. 편하게 스팀 해주시면 돼요. 제 거 같은 경우는 얘를 이렇게 눌러서 쓰는 용이 아니거든요. 세워서 써야 되기 때문에 제 거랑 똑같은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얘를 일단 이렇게 들어줘요. 얘를 들어서 스팀을 쐬줘요.
왜냐면 이렇게 누르면 안 되고 저는 약간 세워서 스팀을 쐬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세워서 이렇게 충분히 열을 가해 주신 다음에 얘가 식으면서 모양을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끝에는 이렇게 빼죽하게 당겨서 모양을 잡아줘요. 그리고 살짝 두드려서 이렇게 두드리면서 균일하지 않았던 코드를 균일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끝에는 항상 이렇게 당겨서 빼죽하게 만들어주고요. 다행히 요 실이 좋은 건지 코들이 가지런히 되더라고요. 세탁하기 전에 좀 우글우글 거렸거든요. 근데 가지런하게 돼서 굳이 이렇게 막 할 건 없는데 이 가장자리만 열을 가해서 한번 모양을 잡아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들겨주고 그리고 여기 끝에 엣지 있는 모양 부분도 뭐 굳이 스팀 다리미 안 해도 얘는 모양을 이렇게 잘 잡더라고요. 그래도 다림질을 한번 해서 모양을 잘 블로킹 한다고 하죠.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얘가 아마 식으면서 모양을 잡는 것 같아요. 열을 가해서 따뜻할 때 모양을 만들고 식히면서 그거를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드리는 것도 얘가 좀 식혀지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모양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스팀을 쐰 다음에 모양을 잡으려고 하면 안 되고 좁은 면적씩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식어서 모양을 잡혀, 식혀서 모양이 잡았으면 또 옆에 걸로 열을 쐬주고 두드려서 코 모양 잡, 만들어주고 또 이 끝에 엣지 있는 무늬를 작업해줘요. 이게 지금 스팀이 되기 전에는 끝에 부분이 그냥 요렇게 이런 식으로 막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잘 잡아 당겨가지고 끝에 모양을 잡아주는 거죠. 지금은 이렇게 돼 있죠. 막 둥그랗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잘 놓고 스팀을 쐬준 다음에 끝에 이 끝부분을 잡아당겨서 모양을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이 끝에 부분이 이렇게 모양을 잡았죠. 그래서 한 번에 안 되면 여러 번 반복하면서 모양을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벌써 얘는 다 다렸어요. 그래서 얘는 끝났고, 솔직히 스팀이 시급한 거는 얘거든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지금 제 거 같은 경우는 이 끝에가 이렇게 안으로 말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저는 스팀을 이 겉에서도 주고 이 편물 뒤에서도 얘를 무늬를 짝짝 펴줘요. 그렇게 되면 얘가 스팀을, 스팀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무늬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두세 개 정도 위에서 스팀을 쐬줘요. 그러면 제가 지금 요거 세 개만 스팀을 쐈거든요. 제가 안 한 거랑 비교해 볼게요. 이게 지금 한 거고요. 얘가 안 한 거예요. 이 무늬 크기 차이 보이세요? 얘는 지금 쪼그라들어 있어가지고 이 무늬가 되게 작게 보이는 거고, 얘는 스팀으로 좀 펴줬기 때문에 지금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개는 뒤에서도 다림질을 해가지고 이 겉에서만 한 거랑 또 비교해 볼게요. 뒤에서까지 이런 거는 뒤에서까지 좀 해줘야 잘 펴지더라고요. 일단 안으로 말리는 편물은 겉이랑 안쪽이랑 다 다림질을 해가지고 말리는 걸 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깥으로 밀면서, 이게 지금 안으로 말려 있으니까 어, 스팀이 안으로 말려 있는 거를 바깥으로 밀면서 펴주는 거예요. 식히면서 모양을 잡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두드리면서 식히면서 모양을 잡아줘요. 그래서 이렇게 막 빼죽빼죽한 모양은 핀을 꽂아서 블로킹 해가지고 모양을 잡기도 하던데요. 저는 그렇게 빼죽빼죽한 모양을 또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아서 그런 작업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까지 다 펴줬어요. 겉에서 모양을 확인해 볼게요.
지금 얘는 아예 스팀을 안 한 거, 얘는 아예 스팀을 안 한 거고, 얘는 겉에서만 해준 거고, 얘는 이 두 개는 안쪽에서도 해준 거예요. 그러면 이 꽃무늬, 이 끝에 무늬만 봐도 얘는 이 나뭇잎 모양처럼 이게 되게 잘 살아있는데 얘는 그렇진 않죠. 얘 비교하면 얘는 확실히 많이 펴진 거긴 한데 또 얘랑 비교하면 얘가 좀 나뭇잎 모양이 작아 보여요. 요렇게 해서 스팀을 앞뒤로 해주면서 잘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처럼 끝에가 안이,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는 거는 겉에서도 안에서도 충분히 스팀 다림질을 해주시고요. 이 가터뜨기 모양 있는 부분도 스팀을 해가지고 모양이 만약에 틀어져 있다면 손으로 잘 만져서 식히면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돼요.
다리미의 온도 조절은 먼저 약한 온도에서부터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물론 편물의 재질에 따른 온도가 따로 있겠지만 세탁 후 어느 정도 편물이 펴지기도 했고 낮은 온도에서 조금씩 조금씩 작업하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저처럼 세워서 작업해야 되는 다리미가 아닌 경우에는 눌러서 편물을 펴야겠다는 생각에 꽉 눌러버리시면 편물에 손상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럴 땐 얇은 손수건 한 장을 덧대어 놓고 다림질을 하시거나 살짝 띄워놓고 다림질을 해주신 후 손으로 두들겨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특히나 메리야스 뜨기를 하셨거나 메리야스 뜨기에서 무늬를 만들었을 경우엔 편물 앞뒤로 다 스팀을 해주어야 한쪽으로 말리는 것을 펴줄 수가 있어요. 쭈글쭈글해진 숄 하고 다니시지 마시고 원작처럼 쫙 펴서 하고 다니세요. 요즘에 에어컨 틀어놓고 겨울실로 뜨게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전 여름실보단 포근포근한 겨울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더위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같이 조심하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저에게 힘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